빌드에이베어 작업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 가장 이상한 음성 녹음은 무엇입니까? 이야기 1. 내 아들은 빌드에이베어에서 일합니다. 일을 시작한 첫날, 그는 기념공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어머니와 할머니는 암으로 죽은 어린 소년의 음성 녹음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 아이가 용감하고 자신의 삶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녹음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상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저씨, 왜 이렇게 시작하겠어요? 계속 진행해야 해요. 이야기, 정말 이상한 녹음은 생각나지 않지만 이 녹음을 보고 제가 처한 다소 어색한 상황이 떠올랐습니다. 한 아빠가 딸을 위한 봉제 인형을 만들기 위해 들어왔습니다. 그의 파트너는 자신이 일종의 치열한 양육권 다툼을 겪고 있어 딸을 자주 만나지 못했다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는 결국 메시지를 녹음하기 위해 화장실이나 다른 곳과 같은 매장의 별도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친구는 누구에게도 그 말을 듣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소리나는 것을 강아지 발에 넣고 정확하게 정렬했더니 실수로 여러 번 눌렀어요. 그가 딸에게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말하는 것뿐이었기 때문에 대략적인 내용이나 그런 것은 없었지만 정말 개인적인 목적으로 의도된 것 같았고 듣지 말아야 할 것 같았기 때문에 나는 단지 매우 거슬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건 고객에 대한 판단이 아니라 서툴고 서투른 저의 모습일 뿐입니다. 이야기 3. 직원이 아닌 고객인 존 올리버, 존 알러버는 영국에서 뉴욕으로 이사했을 때 정말 외로움을 느꼈던 때를 그린 코미디 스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친구들은 그에게 선물을 사주었습니다. 바로 빌드에이베어입니다. 당신은 어둡고 추운 방에서 혼자 죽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당신을 위한 우정입니다. 글쎄요, 제 여동생이 그게 재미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직접 가서 그 일을 해줬어요. 당신은 가게에서 이상한 표정을 지었지만 그녀는 나를 떠나 전국으로 이사할 때에도 그녀를 가지고 갔고 누군가가 그녀에게 유머 감각을 만족시키기 위해 혼자 죽을 것이라고 말하는 봉제 인형을 만들 정도로 그녀를 돌봐주는 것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곰에게 올리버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물론 빌드에이베어를 통한 증오 메일은 다소 어려울 것입니다. 내 생각에 이것의 경쾌함은 그것을 전반적으로 더 재미있고 좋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말하는 빌드에이베어에 완전히 구겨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꽤 사기가 떨어질 것입니다. 꽤 좋아요. 이야기 4. 직원은 아니지만 그곳에서 직원에게 상처를 입혔던 시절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시 고등학교 시절 가장 친한 친구에게 선물로 곰을 만들면서 작은 하트 스피커를 곰의 가랑이에 넣고 거기 만지지 마, 변태야, 라고 말하게 하면 재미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눌렀을 때 계산대에 가면 계산대에서 일하는 이 불쌍한 할머니가 곰을 올바른 방법으로 붙잡습니다. 그래서 그녀 주변에 적어도 10명 이상의 사람들은 누군가가 거기 만지지 마세요, 변태야, 라고 외치는 것을 듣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불쌍한 계산원을 소생시켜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떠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야기 5. 저는 2004년부터 2010년까지 빌드에이베어 워크샵에서 일했습니다. 특히 터무니없는 빌드 소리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부모가 전혀 신경 쓰지 않아서 아이가 길고 장황하고 이상한 것을 녹음하는 때였습니다. 당시 사운드 비용은 $8로 일부 곰의 가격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아이가 임의의 메시지를 외치면 부모는 어깨를 으쓱할 것입니다. 제안 같은 중요한 메시지라면 그냥 사운드박스를 사서 집에 가서 녹음하라고 설득하려고 했어요. 그런 다음 그들은 곰을 만들기 위해 다른 날 다시 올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빌드에이베어즈가 엄청나게 시끄럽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 답답한 기계는 기본적으로 진공청소기였습니다. 진공청소기 옆에 서서 아이들이 낄낄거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빌드에이 사운드를 재생하는 것은 방금 녹음한 내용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큰 소리로 재생됩니다. 정기적으로 사람들이 화장실에서 녹음하게 했는데 매장에서 녹음하는 것보다 낫긴 했지만 울림이 매우 심했습니다. 이야기 6. 노동자가 아니라 고객이다. 이 미친 부부는 태어나지 않은 아기의 심장박동을 녹음하여 곰 인형에 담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매우 귀엽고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곰이 태어나면 아기에게 주려고 했는데 정말 소름 끼칩니다. 스포일러 경고, 저와 제 아내였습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수정, 달콤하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초음파 녹음이라 이렇게 느리고 깊고 부드러운 소리는 아니었습니다. 태아의 심장박동은 120bpm의 휴식과 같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거칠고 띠걱거리고 빠르게 울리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달콤할 것 같다는 생각은 우리도 같았는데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이야기 7. 내 친구와 나는 몇 달 전에 빌드에이베어에 갔는데 맥락이 없으면 우리의 것이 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남자친구가 군입대를 앞두고 있고 곧 BMT로 떠날 예정이어서 깜짝 송별회를 열어주기로 했는데요. 그는 그것에 대해 우연히 들었기 때문에 나는 그를 궤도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를 BS에 물어야 했습니다. 나는 친구의 여자친구 필리스와 함께 생일을 맞아 깜짝 선물을 계획하고 있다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내 남자친구는 필리스에게 전화를 걸어 내가 자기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녀가 다시 전화해달라고 음성 메일을 남겼습니다. 다음 날 나는 필리스와 이야기를 나눴고 그녀는 그의 외출 선물로 그에게 공군 빌드어베어를 사주고 음성 메일을 음성 녹음으로 안에 넣어두겠다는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꽤 재미있다고 생각했고 그는 그것으로 인해 크게 웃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깜짝 파티에 대해 이런 짓을 하는 게 싫다고 해도 될까요? 그들이 알아낸다면 내가 알아냈어, 내가 알아냈어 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놀라움을 망치려고 하는 것은 정말 형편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 누가 신경 쓰나요? 그냥 사람들에게 사랑받도록 놔두세요. 어쨌든 그게 바로 나야. 하지만 사기꾼을 잡는 것은 좋은 생각입니다. 무언가의 음성 녹음이 포함된 빌드에이베어를 제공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 8. 빌드에이베어의 대리였습니다. 한 소녀에게 야오이 애니메이션 인트로의 노래를 녹음하게 했습니다. 또한 일부 가장 친한 친구를 위해 두 마리의 곰으로 나뉘어진 나는 두 명의 예쁜 가장 친한 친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 도 있었습니다. Jesus Loves You 노래를 부르고 싶어하는 한 여성이 있었는데 그녀는 계속해서 다시 부르고 싶어 했습니다. 하루 종일 그 노래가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아이들의 당혹스러운 사랑 고백이 많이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sugar daddy 상황처럼 보였습니다. 한 나이 많은 남자가 19세 소녀에게 형편없는 곰 옷을 입고 열광하게 한 후 아빠는 그의 어린 딸을 사랑합니다 로 시작하는 메시지를 녹음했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됐는데 구매 버튼을 눌러 칩에 올려놨기 때문에 로미오 연설의 결말은 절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원래는 부적절한 녹음을 해서는 안 되었는데 나중에 동료들과 놀릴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시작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즉, 게시물이 끝났다는 뜻이지만 메시지가 시작된 방식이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정말 끔찍해요. 그리고 첫 번째 OP는 야오이 애니메이션 소개인 줄 어떻게 알았나요? 찾아보셨나요? 아니면 알고 계셨나요? 이야기 9. 내 말은 아마 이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내를 위해 물건 찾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해결된 각 단서는 그녀에게 편지를 제공했습니다. 5글자를 모두 모아 크립텍스를 풀어보세요. 내가 그녀에게 준 단서는 생명의 고동치는 근원을 제거해야 한다. 당신은 해야 할 일을 할 용기가 있는가? 와 같은 것이었다. 나는 그들이 붙인 작은 하트에 편지를 썼고 그들은 그것을 봉인했습니다. 스피커에 게임하고 싶어 라는 퍼즐 문구를 녹음했는데 인형을 발견하니 퍼즐 그림과 칼이 들어 있었습니다. 빌드에이베어는 무료로 다시 꿰매기 위해 다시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이야기 10. 동료가 아니라 한 번 고객으로. 의무적으로 움츠러드는 나는 14살이고 이건 정말 심해 단계를 거치는 동안 우울증에 관한 노래를 부르는 음성 녹음을 빌드에이베어에게 제공했습니다. 변명하자면 그 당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였기 때문에 깊이 생각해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가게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야기 11. 내가 만든 기념곰의 수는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가장 최근에 저는 한 가족에게 할머니의 심장 박동 녹음을 가져와 각 손자에게 줄 곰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내가 얻은 가장 이상한 것은 10대 초반의 두 명의 아이들이 빌드에이 사운드에 틱톡을 녹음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정말 어색해서 결국 컴퓨터를 아주 낮게 꺼서 가게 전체에 영상이 나오지 않게 됐어요. 발에 넣을 때 소리가 눌리지 않도록 특별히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우리 곰 제작자들은 좋은 이야기, 슬픈 이야기, 완전히 무서운 이야기 등 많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야기 12. 저는 작은 약간 중간 크기의 마을에 있는 빌드에이베어에서 일했습니다. 4학년과 대학교 사이의 여름이었기 때문에 나는 이미 졸업을 하고 주 밖으로 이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알았던 졸업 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아이가 혼자 들어왔습니다. 그가 나를 눈치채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우리가 서로를 전혀 모르는 것처럼 행동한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어쨌든 그는 들어와서 정말 일반적인 불곰을 골랐습니다. 우리는 결코 친구가 아니었지만 내 친구 그룹은 항상 그를 기상한 아이들이라고 조롱했습니다. 좀 웃기다고 생각해서 심장을 쥐어짜고 배를 채우고 옷을 고르는 등 모든 동작을 그와 함께 했습니다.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혼자였고 정말 이상했습니다. 어쨌든 그는 성대일을 하면서 상자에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라고 속삭인다. 그 사람이 떠난 후 나는 나이 많은 동료에게 그 이야기를 했고 그 사람도 18세 소년이 혼자서 빌드에이베어에 와서 비밀스러운 사과를 하는 것을 비웃었습니다. 별로 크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일주일쯤 지나서 내 친구가 우리가 막 졸업하고 자살한 어떤 아이에 대해 이상한 문자를 보냈습니다. 어떤 애냐고 물었더니 직장에서 본 애 이름을 말하더군요. 나는 끔찍하다고 느꼈다. 나는 그가 곰을 통해 그의 부모와 여동생에게 주는 선물 같은 어떤 형태로든 살아있지 않은 메모를 하는 것을 본 것 같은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엄청나게 비극적이며 누군가를 그런 식으로 놀리는 것에 대해 오피를 판단하지만 그것이 그 결과가 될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전혀 몰랐다는 것도 충분히 인정합니다.
정말 짜증나네요. 이야기 13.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빌드이베어에서 일했고 대학 시절에도 계절에 따라 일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이상한 녹음은 아마도 내가 시작한 첫 달에 일어났을 것입니다. 여자친구를 위한 선물을 사는 젊은 남자였습니다. 헬로키티 인형을 골라 화장실에서 녹음을 하고 나오더니 헬로키티 가랑이에 보이스박스를 넣어달라고 하더군요. 상상할 수 있듯이 고양이 가랑이에 음성 녹음을 하는 것은 꽤 선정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녹음하는 아주 달콤한 것들과는 정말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이야기 14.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일은 색처럼 생긴 거대한 경찰이 그의 아내를 위한 생일과 기념일을 준비하기 위해 들어왔을 때였습니다. 이 거대한 친구는 우리의 작은 사운드 스테이션에 몸을 기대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에서 본 것 중 가장 섹시한 사람이 당신인 거 아시죠? 거의 잃어버렸어요. 그날 내 전문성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특히 그가 핑크색 샤프킨즈 곰 인형에 넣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장 나쁜 것은 항상 사람들의 아이들을 위한 memorial bears나 어느 날 아침 내가 혼자 일하고 있을 때 찾아온 이 여자입니다. 막 말기 진단을 받은 그녀는 자신의 자녀와 손자를 위해 개인 녹음으로 곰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의자를 주고 그녀가 곰 18마리를 만드는 것을 도왔습니다. 나는 많은 고객들의 삶이 더 나아지기를 바라며 기억하고 생각합니다. 이야기 15. 저는 함께 일하는 선생님을 위해 만든 곰에 대해 빌드에이베어 직원에게 기록을 맡겼습니다. 그녀는 은퇴를 앞둔 미술 교사였습니다. 정말 멋진 분이셨어요. 원래는 흰 코끼리 선물 교환을 위한 거였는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결국 조앤에게 곰을 사주게 됐어요. 나는 학대로 인해 곰이 여러 위탁 가정에서 어떻게 제거되었는지, 그리고 곰이 감정적으로 폐쇄되었는지에 대한 작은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곰의 손을 만졌을 때 곰이 내게서 손 치워, 이 멍청아, 라고 소리쳤다는 것입니다. 음성 클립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선택한 음성이군요. 이야기 16. 그곳에서 짧은 시간 동안만 일했는데 그곳이 얼마나 감정적일 수 있는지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주에는 빌드이베어가 하나뿐이어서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곳으로 가야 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내 가장 친한 친구가 죽었고 몇 주 후에 내 가장 친한 친구의 부모님이 와서 그녀의 세 형제자매를 데리고 각각 그녀의 오래된 음성 메일이 적힌 음성 상자가 달린 곰을 만들었습니다. 실수로 버튼을 누를 때마다 고장이 나더군요. 끝나고 매니저가 점심 먹으러 가자고 했어요.
나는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나는 그 직후 그만뒀다. 머모리엘 베어즈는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흐느끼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나는 매번 그것을 잃을 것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야기 17. 제가 법 집행기관에서 일할 때 주택가를 쫓아다니는 경찰관이 있었습니다. 용의자는 문을 넘어 뒷마당으로 뛰어내렸다. 그 경찰관은 자신만이 아는 어떤 이유로 문을 차서 열려고 했지만 문은 안쪽이 아닌 바깥쪽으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문이 전투에서 승리했고 장교의 발이 부러졌습니다. 직후 경찰관은 발이 부러진 것 같아요 라고 무전을 보냈다. 따라서 해당 경찰관이 집에서 회복 중인 동안 그는 자신의 팀에서 빌드이베어를 집으로 배달받습니다. 그가 그것을 열어보니 경찰복을 입은 곰이 있었습니다. 그의 딸이 음성 버튼에 발을 잡고 그가 방금 발이 부러졌다고 소리치는 라디오 녹음을 재생했습니다. 빌드이베어가 그 일을 했을 때 나도 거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야기 18. 샤펠쇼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 여동생의 생일을 맞아 곰을 만들어주러 갔는데 나는 릭 제임스예요. 개년아 라는 소리를 녹음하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토요일에 보수적인 지역의 쇼핑몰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결국 화장실에 가서 코트 밑에 숨어 울림을 줄이고 내가 소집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음조로 녹음했습니다. 문제는 고음의 목소리로 제 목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으려면 꽤 큰 소리로 지나치게 발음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사운드 박스에서 선명한 소리를 얻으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알고 보니 내 코트는 소리를 차단하는데 아무 역할도 하지 못했습니다. 직원이 문을 두드리며 가게에 방해가 되니 멈춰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 일은 제가 녹음한 것이 효과가 있었던 직후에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후 기록으로 향하는 것은 제가 해본 것 중 가장 이상한 수치심의 행보였습니다. 불안한 아이들의 엄마들은 모두 나를 단검으로 쳐다보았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나는 비트를 모르기 때문에 그 목소리가 무엇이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암컷개라는 단어나 암컷개라는 두 단어는 제가 그 단어를 대체할 수 있는 최고의 단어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계속 수익을 창출해야 합니다. 이야기 19. 제가 빌드이베어에서 1년 정도 일했을 때 한 친구를 도와준 적이 있었습니다. 30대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참고로 30대 중반, 40대 중반의 사람들은 손주들에게 물건을 사주기 때문에 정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는 나에게 진짜 심장처럼 생긴 성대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다. 그런 건 없어요. 그는 조금 화가 났지만 정상적인 화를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올블랙 옷을 입고 꽤 긴 수염을 하고 있고 눈이 충혈되어 있어서 신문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누구를 위해 곰을 사느냐고 물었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파트 건물에 사는 이 소녀를 위해 그것을 얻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것이 귀엽다고 말했지만 그녀는 그의 발렌타인이 되고 싶어 했나요? 저는 곰을 만들었고 우리는 그의 목소리를 녹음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나를 흔들었던 한 부분은 그가 나는 당신을 위해 밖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옷장에 있는 것인지 누가 알겠어요 라고 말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내 여동생 이름은 라, 예요. 솔직히 말해서 마무리하기에 괜찮은 내용입니다. 제가 여기서 읽은 모든 내용 중에서 이것은 확실히 가장 이상합니다. 그거 싫어요. 나는 이것이 소리만큼 소름 끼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의도가 좋았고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지만 희망적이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낮이든 밤이든 멋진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 그리고 누구도 당신에게 그런 빌드에이베어를 주지 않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